음, 주로 슬라이스 나시겠네?
어, 맞아요.
예, 그렇지. 어, <laughs> 맞아요. 딱 알아버렸어. <laughs> 예.
아이언이 자꾸 슬라이스가 나더라고요.
아이언도 슬라이스 나고.
필드 나가면 아이언이 제일 안 맞아가지고.
예. 아이언이 잘 안 맞아.
네.
예. 드라이버는 좀 맞아요?
네.
음, 드라이버는 나가는데 아이언이,
드라이버, 우드, 유틸은 그래도
음,
곧잘 치거든요.
음, 아이언이 잘 안 맞는다.
근데 아이언 잘 맞는 날은 엄청 또 잘 맞는데.
그러니까 잘 맞는 날도 잘 맞고, 그거 우리하고 똑같네. 우리도 잘 맞은 날은 엄청 잘 맞거든요. 안 맞는 날은 또 안 맞아. 스톱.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스윙이 이렇게 좁아. 이렇게 이 전체적으로 스윙이 아크라는 거를 좀, 좀 찾아야 되는데 너무 스윙을 그냥 팔만 번쩍 들어버리고 이 스윙 아크 팔을 이렇게 뻗어주지를 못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요러, 요렇게. 그러니까 백스윙을 저 봐봐요. 놔보세요. 제가, 제가 백스윙 하면 지금 얘가 있어 봐요. 아, 얘가 있어요. 괜찮아요. 안 다쳐. 응. 요렇게 그냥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얘를 약간 몸을 이렇게, 몸통을 이렇게. 그러니까 어, 한번 서보세요. 채를 잡으시고 평소에 그냥 들더라 그냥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좁단 말이에요, 몸이. 그러니까 회전을 활용도 못하고 이 몸통 있죠? 근육, 큰 근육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딱 틀어줘야 되거든요. 몸통을. 그러면서 이 팔이 이렇게 넓게 형성이 돼가고 이렇게 좀 늘어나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 이렇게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거리도 늘고 어, 다른 것도 이 컨택이 좋아져요. 다시 한번 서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봐봐요. 좀 어려운데 이렇게 하면 조금, 조금 본인 생각에는 뭔가 답답할 거예요. 어, 다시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이 팔이 좀 더 이렇게 내 몸에서 이렇게 좀 돌아갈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를, 여기야. 공간이, 공간이 좁아.
음,
좁아. 그러면 어디가 에너지를 모을 수가 없어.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데 힘을 크게, 뭔가 몸이 이렇게 차 이렇게 크게 돌면, 몸이 돌면 뭔가 가벼운 느낌으로 때려도 에너지가 모이는데 지금 여기는 너무 공간이 좁아져서요. 힘을 모아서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꾸 손 힘으로 더 해도 안 맞아. 어차피 힘 전달을 못 해요. 원심력을 이용할 수가 없어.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크게 들어요. 이렇게 오른쪽. 예. 처음에 이게 불편하죠. 어.
네.
근데 나중에 영상 보면 오, 이뻐요. 이제 그대로 써봐. 이렇게 해놓고, 그러니까 손은 낮은 상태에서 어깨가 꺾여야 돼. 이렇게. 자, 이것도 이렇게 힘 빼봐요. 예, 이렇게 그냥 그렇게만 해요. 자, 그 상태로. 자, 그렇게 해서 한번 피니시까지 한번 가볼래요? 나 놔두고, 자, 피니시 가봐.
쭉 넘어가 봐. 옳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갈라가니까 뭔가 아, 내 몸을 더 이렇게 쭉 뻗어야 되고 가슴은 도, 몸통은 돌아야 되고 막 이러니까 아, 어, 막 이렇게 힘든 거예요.
네.
봐봐요. 어, 어, 이리 가고 또 도대체 공을 어떻게 맞춰? 이게 너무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골프 배울 때 어떤 동작을 가르쳐 주면 맞는 말이긴 한데 저렇게 공을 치면 이게 내가 그동안에 해왔던 거하고 전혀 맞출 수도 없을 건데 왜 그렇게 할까 하는데, 이게 뭐가 없냐면 요령이다. 내가 요 동작을 그대로 배웠으면 처음에 딱 받았을 때 거부 반응, 나한테 몸이 느끼기에 굉장히 팔을 많이 뻗는 느낌이고 힘을 많이 쓴 느낌인데 그 거부 반응이 익숙할 때까지 내가 몸이 아주 느슨한 상태에서 봐요. 제가 방금 얘기한 거를 할 거 아주 부드럽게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봐봐요. 이렇게 되네. 부드럽게. 이렇게.
지금 여기가 완전 땡겨요.
음, 그러니까 땡기고 막 그럴 거란 말이야. 근데 잘 생각해보면 뭐, 봐봐요. 여기서 서보세요. 회전이라는 거는 내 몸을 힘을 줘서 회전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가볍게 회전할 수 있어. 자, 여기서 지금 서 있는데 좀 기울기를 이렇게 해봐. 어, 됐고요. 이렇게. 왼쪽이 조금 올라가요. 왼손이 지금 위에 있으니까 왼쪽이 올라가 있어야 돼. 오른손이 또, 예, 약간 이렇게 서야 돼.
아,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항상 지금 이렇게 쓰거든요.
네. 네.
백스윙 할 때도 이렇게 하고 뭔가 스윙이 막혀.
아,
지금 못 가잖아, 이게. 더 이상 안 가니까 이게 좁아져. 그러니까 팔이 여기가 붙어 있죠, 저기.
음,
얘가 너무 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 얘가 이렇게 약간 기울기 봐요.
음,
예, 요거 드라이버 칠 때도 이렇게 하고, 요 약간 이 정도 기울기. 왜? 두 손이, 두 손이 똑같은 위치에 잡지 않잖아요. 오른손이 내 밑에 있네.
어,
왼손 위에 있네. 그러니까 어깨도 살짝 위에가 있죠, 이렇게.
음,
이게 가장 자연스러워. 딱 쳐다봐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백스윙 가보시면 이렇게. 어, 그러면 어, 좀 더 부드럽게. 다 이 상태에서 다시 이리 와볼까요? 다시 들어볼까요? 뭐 돌고 이렇게. 어, 여기. 다시 천천히 내려와봐요. 요령을 찾아야 돼요. 자, 들고 어, 다시 내려오고. 클럽은 돈다. 이거보다는 손을 꺾고 팔 든다. 어, 봐요. 손을 꺾고요. 팔을 든다. 든다. 이런 느낌이어야 돼. 돈다가 아니라 든다. 몸은 회전. 내 중심은 봐요. 내 중심 있잖아요. 이 중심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다만 이 몸에서 축을 유지하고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잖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그때 내 팔이 뭐예요? 중심이 도니까 팔도 뒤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또 돌리는 분들이 있고, 막 채가 빨리 꺾이고. 이 백스윙 하면 보통 보면 이렇게 백스윙 하면 이렇게 꺾는 사람들 많아. 예, 뒤로 가려고. 근데 나는 위로 든다 했잖아, 이렇게. 음, 들어요. 그러니까 클럽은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 달리기 할 때도 얘는 손과 발은 엄청 빠르잖아요. 근데 몸은 제자리에서 별로 이런데 여기는 가만히 있잖아요. 근데 스윙할 때 얘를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에 크게 움직이는 사람들. 그러니까 클럽을 돌다 회전을 몸을 회전하다 보니까 막 이게 움직이는 거거든. 내 몸은 회전해도 클럽까지 회전할 필요는 없고요. 클럽은 이렇게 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 중심이 딱 잡힌 상태에서 이렇게 채를 들 수가 있어요. 다만 얘가 너무 좁아. 그래서 좀 여기 연습시키는 거야. 여기를 틀어줄 수 있는 연습을 지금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 해서 아크가 넓게 다니면은 거리도 늘지만은 이 아크가 일정하기 때문에 공을 만든, 맞추는 타이밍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럼, 그럼 처음에는 이게 안 돼. 그래도 봐봐요. 이런 느낌. 제가 한번 보여줄게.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해놔. 일단 이렇게 해놔요. 스윙을 고칠 때는 요 동작부터 해. 이렇게 해놓고 그냥 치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동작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 이렇게 맞췄는데 이렇게 맞춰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나도 뭐 한 오십, 육십 미터밖에 안 나가고 요 훈련을 계속 하는 거예요. 봐요. 또 잡아놓고 백스윙 올라가서 여기 딱 있어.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두 번 하니까 세 번 하니까 좀 더 잘 맞히잖아요. 이렇게 이걸 하다가 나중에 내가 좀 더 자신 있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속도가 들어가는 거야. 이제 조금 여기 해놓고 좀 더 속도. 어, 점, 점점. 지금 내가 지금 바로 쳤지만은 실제로는 여기, 이거를 막 삼십 분 정도 하고 있어야 돼. 천천히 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요, 요 정도. 한 삼십 분 지났어요? 그러면 좀 더 속도를, 좀 더 속도를 더 내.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또 연습 많이 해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연결해서 치는 거야. 연결해서 빵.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백스윙 시작. 가. 옳지. 이렇게. 자, 자, 이렇게. 자, 팔을 이렇게 빼고요. 됐습니다. 자, 이제 그냥 쳐요. 안 맞아도 돼. 옳지. 옳지. 어차피 아까도 안 맞았어. 그죠? <laughs> 아까도 안 맞았는데 지금 이제 한번 해본 거야. 한번 했어. 오케이. 자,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 해놓고, 자, 가세요. 쭉. 됐습니다. 자, 보고 쳐요. 옳지. 좋아요. 이게 제일 처음에 공 안 맞았을 때 모습하고 지금 이제 조금 맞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내 몸이 이제 적응하기 시작한 거야. 예. 자, 해보세요. 쭉, 스톱. 옳지. 딱 이렇게 해놓고 그냥 가요. 옳지. 계속 좋아요. 어. 자, 들어갈 때 나 봐봐요. 약간 이런 식으로 쳐야 돼. 잘 봐요. 백스윙이 올라갔잖아요. 근데 얘가 그, 이, 들어올 때 이 오른손이요. 이렇게 쭉 이, 이, 여기가 얘가요. 여기 있는 것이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 이렇게 요 골반하고 여기 옆구리 쪽이요. 깊게 이렇게 좀 들어와야 돼. 이게 안 들어오니까 그냥 이렇게 흐르적하게 내려오는 거야. 내 몸 안에서 뭔가 비트는 게 느껴져야 돼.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네.
이렇게 많이? <gasps> 이거? 이렇게 어떻게 쳐요? 막 이, 이거야 지금. 그죠? 다시 해봐요. 해봐요. 이 손을 여기 놔두고, 자, 돌아봐. 쭉 어깨 들어와봐. 이렇게. 자, 옆구리 더 들어가야 돼. 여기 옆구리가 들어가야지. 뭐. 자, 고개는. 응. 자, 이렇게.
이렇게요?
어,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들어온다 해야 돼.
어, 그러면서 이제 봐요. 손이 이렇게 이제 나중에 돌아가거든요. 어, 이렇게 요 느낌이야. 요 느낌. 팔이 그 약간 뭔가 그 비틀어지는 느낌이 뭔지 느껴지잖아요. 여기, 여, 어, 그래 느껴졌어요?
어, 네, 네, 네. 비틀, 비틀려요.
여기서 뭔가 쫙 이렇게 비틀어지잖아요.
네.
요 느낌이 이렇게 쑥 들어와야 돼. 그래야 이, 여기 힘이 들어갈 텐데, 그래야 뒷땅이 안 쳐. 왜냐면 여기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오면 봐요. 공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클럽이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 오른쪽이 여기 오면 채 뒷땅 안 치고 공부터 맞, 맞겠죠. 이렇게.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 옆구리하고 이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지 않고 뭐냐, 이걸로 맞추려고 자꾸 이걸로. 뒷땅 안 치니까 어 이걸로.
어, 어, 제가 그래요.
그 말 이해가 돼요?
네.
자, 채를 다시 잡아요. 자, 여기서 봐요. 오른쪽이 깊게 들어오죠?
어.
어, 이렇게. 어, 자, 이때 손목이 봐요. 들어와! 이렇게. 여기가 깊게 들어와야 돼, 이쪽이. 자, 해보실까요? 옳지. 좋아요. 자, 그렇게 쑥 들어가야 돼. 자, 써봐요. 문제는 아무리 이 동작을 했다 하더라도 클럽을, 자, 손목에 다 잡아요. 자, 다요. 헤드. 탁, 해봐. 놔봐. 탁, 이렇게 놓을 때 그대로 있어봐요. 잡아요. 손 탁 잡고만 있어봐요. 잡고만 있는데 내가 당깁니다. 뺏기지 않을 정도로 딱 잡고 있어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당기면 어떤 느낌이 드는가 봐봐요. 요걸로 많은 분들이 그 헤드 무게가 뭡니까? 원심력이 뭡니까? 관성이 뭡니까? 이거 이걸로 내가 알려줘요. 자, 보시면 탁 해갖고 뭔가 느낌이, 자, 버티고 있는데, 음, 음, 뭐 팔은 힘이 다 빠졌어요. 자, 요것이 채가 봐요. 힘 다 빼봐. 아, 이 손목을 힘 빼야 돼. 힘 빼야 채 끝으로 딱, 요, 채, 채가 빠져나가. 이거 뺏기려고 하는 느낌 봐. 다 부드럽게. 어, 오, 이게 헤드 무게야.
음,
자, 부드럽게 있어요. 뭔다 봐요. 요거 갖고 채 끝으로 착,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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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나가. 쭉. 다시 힘 빼봐요. 힘 빼봐. 요거, 어, 요걸로 빵.
음,
오. 그동안 한 번도 이런 느낌 못 느껴봤을 거예요.
네,
이걸 헤드 무게고 다운 볼로 칠 때 이게 반드시 필요해. 힘 다 빼봐요. 어깨 힘 빼봐요. 어깨 힘 빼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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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할 때 탕. 어, 끝쪽으로 하나, 둘, 탕. 이렇게 할 때, 자, 들었어요? 어깨, 어깨 힘 빠졌죠? 어깨 아까 힘 뺐죠? 어깨 힘 뺐네? 탕. 어, 어깨 힘 빼. 어깨 힘 빼면 탕. 뭔가 이 끝쪽으로 해도 무게가 가요?
네, 네,
느껴져요? 어, 한 번도 이런 거 안 느껴봤죠?
네.
뭐, 먼지 이거 한번 이렇게 털어봐요. 어, 그렇지. 그때, 그때 이 손목이나 이런 데서 뭐를 털 할 때 이렇게 당겨요? 아니면 탁 털잖아요. 세게 해봐. 더. 그래. 어때요? 이렇게. 그러면, 얘, 얘 봐요. 해봐. 그, 그 탁 해봐. 탁 할 때, 탕, 탕, 탕. 요 느낌이야. 요 느낌. 근데 어떻게 하시냐면 탕 털어봐요. 털 나갈 때. <laughs> 그런 거야, 지금 봐봐. 털어 해봐. 털어봐.
던지 이렇게 하는 거야. 자, 털어봐. 안, 안 맞아. 괜찮으니까 시작. 털어봐요. 땅. 뭐, 나 봐봐. 뭔가 한번 착 놓고 그 다음에 힘이 빠져서 봐요. 여기서 탁 놓고 그 다음에 이 팔이 다 한번 지가 팔이 한번 빠지려고 탁 다 갔다가 그 다음에 더 이상 갈다 갈 데가 없을 때 채가 탁 접어지는 거야. 어, 힘 다 써. 탕 해봐. 힘 빼요. 탕 이렇게. 어, 탕 하면 이거 그러면 탁 하는 거야. 자, 한번 해볼까요? 움직이면서. 자, 몸을 이렇게 해놓고. 자, 오케이. 오케이. 탕, 탕 했다가 한번 채만 그냥 들었다가 손목을 탁 털면서 떨어봐. 돌면 쭉 털어, 털어봐. 땅. 그렇지. 채 끝에다가 힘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채 끝에다가 무게를 실어주는 거야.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채 끝에다 힘을 풀어줄 거야. 어, 봐봐. 힘 다 빼봐. 자, 이렇게 탕 풀 때, 자, 가봐요. 땅. 이제 피니쉬. 바로 와봐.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돌아줘야지. 어, 그렇지. 좋아요. 땅. 옳지. 좋아요. 그냥 쭉 가. 오, 지금 잘한다. 어, 탕. 자, 채 끝에 힘이 쭉 늘어나게. 옳지. 채 끝 쪽으로. 됐어요. 스톱. 스톱. 자요. 봐요. 바로 가. 가라니까. 연습하듯이 그냥 착 뿌려줘봐. 그렇지.
와,
와. 봐요?
이렇게 맞은 적 처음이에요.
이렇게, 이게 원심력이야. 이렇게 맞은 게 처음이지만은 이제 시작이다니까. 어, 그렇게 하면서 채가 움직여. 그렇죠. 더 빠르게 쭉쭉. 오, 뿌려줘. 됐어요. 스톱. 스톱. 딱 잡았어요. 대충 잡아. 대충. 뭘, 뭐 꼼지락 잡자. 됐어. 가. 그래야 뿌려주지. 그렇지. 오. 이거, 이거요. 이거라니까. 이런 손맛으로 공을 친다니까요.
아,
그동안에는 막 뭐야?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이거 있잖아. 근데 지금은 다 그런 게 없이 뭐예요? 헤드 무게를 힘에 전달하는 것만 지금 알려주는 거야. 텅텅텅. 그럼 골프가 재밌잖아. 여기서 재밌게 몸도 재밌게 땀도 풀리고요. 재밌게 운전하는 거야. 이렇게 해보니까 손맛 좋죠.
너무 좋아요.
너무 탁 떨어지는 느낌이지.
네.
예. 어떤 느낌이야 손에서.
착, 공이 착 붙는.
근데 본인은 힘 안 들어가고 뭔가 알아서 공이 오다가 가다가 지가 하나 뭐가 걸려.
네. 네.
묵직한 게 하나 걸려 나가. 요 느낌은 나도 그렇게 새로운 세상을 느낌을 해봤기 때문에 느끼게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야. 연습. 봐요. 내가 연습 주로 이렇게만 움직여. 어, 봐요. 나 봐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잘하시네. 이렇게 하고 딱 왔어요. 그하고 다 자세를 잡고 바로 갔다가 짱. 어때요? 이렇게 뭔가 영, 리듬이 좋잖아. 처음에 내가 고쳐야 될 부분 손이 여기다. 그럼 여기 놓고 그냥 치라고. 예. 이 훈련을 하다가 마지막에는 채 끝에다가 힘을 전달해주는 원심력이죠. 차 끝에만 이렇게. 음. 저도 예.
저 십 년 쳤는데 이런 느낌을 처음. <laughs>
십 년 만에 느낌 처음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연습할 때 막 뭐 꼼지락꼼지락 이런 게 아니라 뭔가 빈스윙을 이렇게 숭숭 하다가 딱 있으면 공을 딱 치고 실전에 필드 가서도 그냥 탁 있잖아요. 이 공이. 응. 때릴 때 봐요. 쫙.
뭐야? 짧고 빠르게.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여기다 한 점에다가 힘을 모아주라. 한 점에다가 폭발시키라 그 말이에요. 그게, 그게 짧고 빠르게, 짧고 빠르게 쳐야 돼요. 그럼 프로들은 봐요. 딱 치면 착 빨리 끝나고 딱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막 길게 치려게. 짧게 빠르게 봐요. 채를 잡아놓고 짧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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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자, 빈스윙 막 몇 번, 두 번 하고 움직여. 딱 뗄 때 힘을 여기서 힘 빼. 어, 여기서 힘 빼고 돌아. 그냥 착 돌아요. 어깨 쭉 돌아. 그렇지, 그렇게. 쭉 돌아, 쭉 돌아. 그렇지, 됐어요. 바로 들어가 봐요. 예, 그렇게 쭉 돌아주면서 어깨 힘 빠지면서 채를 던져봐요. 쭉. 옳지. 지금도 잘했어요. 직구 두껍게 맞았을 뿐이야. 딱 쭉 돌아요. 더 돌아. 옳지. 다시 더, 더. 뭔가 채를 착. 그렇지. 지금 잘했어. 또. 착. 됐어요. 이제 가서 쳐봐요. 그래서 착 돌아주면 돼. 무조건 잘 쳐. Good shot. 컷! <laughs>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